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9월달 2021년 9월 닭띠 운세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닭띠는 택천쾌예요. 택천쾌, 그리고 택천쾌에서 태의택계로 변하는 삼형화 통해서 택천쾌, 태의택계로 가는 운의 흐름입니다. 택천쾌는 결단하다입니다. 결단하다. 결단하다. 어떤 걸 결단하나요? 여기 있는 양들이 음 하나를 몰아내는 거를 결단하는 겁니다. 잘못된 일들을 바로잡는, 잘못된 일을 바로잡는, 바로잡다예요. 그럼 결단해서 어떻게 해요? 결단하고자 하는 이유는 그런 결단을 통해서 개혁을 착수하려고 하는 거죠. 일종의 하극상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음의 입장에서는 오히려 자리가 위태로운 자리다요. 음의 입장, 여성이죠. 여인의 입장에서는 위태로운 자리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이 베풀고 해야 되는 이런 시기라고도 볼 수 있고, 그리고 양들은 오히려 윗사람들이 결단을 안 해요. 서로 비하고 있고 같은 안에 있고, 그러니까 밑에 있는 오히려 팀장이라든가 회사로 보면 팀장급이라든가 이런 사람들, 말 그대로 대중에 있는 어떤 지도자, 대중적인 지도자, 제도권에 있는 사람이 아니고 외부적인 그런 지도자들이 오히려 이제 결단을 착수해서 뭘 해야 되는 이런 것들이 필요한 이런 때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크게 길하다, 대길, 소길을 모르면 그렇게 보면 중에 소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이제 지금까지 길했다면은 좋지 않은 거고, 지금까지 길하지 않았다고 하면, 흉했다고 하면 오히려 택천쾌로 해서 어떤 일들이 풀려나가는 시기다. 약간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단을 잘, <laughs> 일단 건괘에 대한 부분, 그런 결단을 통해서 건괘가 강했고 굳셌던 것들이 이제 택계로 기쁜 일이 생긴다. 또는 태의택은 중첩된 괘잖아요. 같은 괘가 중첩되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결단을 통해서 오히려 기존에 했던 일들, 좀 뭐 반복적인 일들이겠죠. 반복적인 거나 과거에 한번 했었던 일들 또는 마무리하지 못했던 일, 정리 안 됐던 일들을 다시 한번 하라해요. 새로운 일들보다는 기존에 오히려 태익태으로 보면 기존에 마무리하거나 정리하지 못한 일들을 결단해서 정리하고 처리해야 될 일들이 생긴다예요. 오히려 그렇게 해야지만 오히려 좀 더 좋다라고도, 그래야 오히려 기쁜 일이 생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새로운 일들을 하게 되면 거꾸로 오히려 택계로 이제 깨지다예요. 회절을 얘기를 했죠. 택은 기쁨, 택에 대한 의미가 이제 기쁨이나 회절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쁜 일보다는 오히려 그런 새로운 일들은 깨진다, 깨진다. 잘 되지 않는다죠. 예. 그렇기 때문에 9월달은 뭐 기존의 일들, 어쨌든 결단하는 일들이 생긴다는 얘기는 뭐냐면 기존의 계획을 착실하게 이제 계획을 세우고 이제는 어느 정도 실행에 옮겨라. 그런 일들이 외부적인 방향보다는 제가 말씀드렸죠. 내부적인 방향의 일들에 대한 것이 더 좋겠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좋았다면 뭐 안 좋은데 앞으로 지금까지 안 좋았다면 이제 전체적으로 뭐 좋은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좋지 않았다면 이제 풀리는 시기다. 약간 그런 게 이제 반복적으로 중첩되게 이제 나타나는 이런 모습이다. 그리고 말 그대로 음을 몰아낸다라고 하는 것은 강압적으로 세게 뭐 몰아내는 게 아니라 좀 뭐라 그러죠? 정당한 논리라 그래야 되나요? 정당한 논리, 설득. 논리나 설득을 통해서 근거 이런 것들을 통해서 풀어나가야 된다 해요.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내가 화를 입는 거죠. 거꾸로. 거꾸로 화를 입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한번 항상 필요하다. 그리고 거꾸로 보면은 그렇지 않으면 이게 보면 배합계가 산지박이거든요. 산지박은 깨지다예요. 깨지다. 박 무너지다, 무너지다, 깨지다. 그런 일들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서 항상 약간 어떻게 보면 닭띠에 있어서는 약간 9월달에 여러 가지 극과 극으로 되는 일들이 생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주의할 필요가 있고, 그러기 위해서는 오히려 기존의 일들, 소위 기존의 일들 했던 일들을 마무리하고 정리하고 그런 일들을 다시 한번 새롭게 재정립하는 그런 달이 되는 게 그렇게 준비하면 더 좋겠다입니다. 네, 이상 닭띠 운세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